아주 마음씨가 좀 착하고 유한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악, 판소리, 춤 이런 데 아주 재능이 뛰어났어요. 나는 항상 생각하기를 그분이 도시에 나와서 제대로 배우고 또 이 음악을 했으면 그 명창들과 같이 같은 반열에 올라갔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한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에 마침 우리 마을에서 유일하게 그 당시 유성기라고 했는데 축음기가 있었는데 거기에는 임방울, 이화중선, 정정열 이런 사람들 레코드 판들이 있고 그래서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모두 듣고 그런데 그 아버지가 언제든지 해설도 해주시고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 능력은 그 대신 강한 편이 아니고 어머니가 많이 담당했다고 생각이 기억이 나요. 그리고 이 아버지는 그 마을 전체의 구장자리를 맡아가지고 하셨는데 여하튼 신문이 들어오고 그래서 그 덕으로 내가 그 신문을 어렸을 때 그 8, 9살 때부터 읽었는데 일면 한자 투성인 것을 읽었어요, 그때. 그리고 주로 또 정치면을 많이 읽고 그렇게 해서 한 일이 있습니다. 그 자식들한테도 참 다정다감한 그런 분이었어요. 내가 낳을 때는 굉장히 난산을 했어요. 거의 진통을 하루 이상 했어요. 거기 시골은 산파도 없고, 물론 병원, 산부인과도 없고, 죽든 살도 혼자 낳아야 하는데, 그 아버지가 그 무슨 주의를 받쳐준다고 이제 그렇게 받쳤는데 하도 힘드니까 이웃에 사는, 바로 옆집 사는 그 사람 오라 해갖고, 그렇게 해서 아주 난산을 했는데, 내가 낳았을 때는 거의 사산이었어요. 사산이었는데 어머니가 그렇게 고통 보고도 그 자식 욕심에, 근데 그 부엌에 가서 무슨 불을 지피면서 발목 잡고 깎으려 하고 엉덩이 두들기면 살아난다고, 숨을 쉬게 된다고 그거 하라고 그랬대요. 여하튼 그렇게 해서 잘못하면 나는 이제 이 세상에 없을 뻔했어요. 나한테 어떻게 고생을 하는지.
여하튼 자식 욕심이 아주 굉장히 강한 분이고, 특히 나한테 대해서는 그랬어요. 그래서 나를 서당에 보내고, 그렇게 서당 얘기 나중에 나오겠지만 또 학교 보내고 한 것도 아버지한테 적극적으로 권해서 그렇게 했어요. 하고 목포로 나온 것은 결정적으로 어머니가 결정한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 보고 내가 잠자면서 들으니까 얘가 공부를 잘하는데 여기서 이대로 썩기는 아까우니까, 그러니까 이 목포로 우리 나가자고. 나가서 거기서 뭐 장사라도 해갖고 가르치자. 근데 그때 30년대에 그 시골이란 것은 캄캄한 동네인데 거기서 자기가 안정된 생활하고 있는 그 농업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자산 놔두고 그러고 목포로 나올 결심한다는 것은 그건 보통 결심이 아니었거든요. 그 어머님이 그렇게 해서 하니까 아버지가 또 동의를 하시고 그래갖고 결국 목포로 나왔는데, 그 어머니 그가 그런 결정 안 했으면 나는 오늘날 나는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점 생각하면 항상 참 감탄스러워요. 어떻게 해서 그런 결정을 했고 정말. 근데 사람이란 건 참 우연이란 게 많아요. 그 어머니가 그걸 안 했으면 나는 지금 시골에서 그대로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특별한 은혜를 느끼고 있죠. 음식 솜씨 좋았어요.
네.
좋았고 지금도 생각난 것은 일제시대에 이제 식량이 부족해가지고 모두 굶주리고 그랬거든.
네. 네.
그런데 간혹 너 이리 와. 그러고 한쪽 구석방으로 데리고 가서 그 떡을 만들어지 떡을 해서 먹이고, 그 자식들에 대한 그 애정이 그렇게 강했어요. 그래서 하고 또 뭐 시골 부인이니까 음식 솜씨라겠죠. 한계가 있지만 여하튼 우리 동네 사람들도 시골에서도 뭐 어른들도 그러고 김치도 우리 집 김치도 어떻게 그렇게 다르고, 특히 그 우리 집에 그 무 같은 거 동치미 있지, 동치미. 집이 어머니가 만든 동치미는 아주 저 먼데 사람도 좀 얻어먹으러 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음식은 아주 잘하신 건 사실.
네.
사람들 거의 8, 9할이 예상 못한 해방이 갑자기 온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깜짝 놀랐지만 굉장히 모두 흥분하고 환영하고 모두 그야말로 참 광란이라고 할 정도로 모두 했어요.
나는 우리 처가가 인쇄소니까 인쇄소 종이가 그때 종이가 귀한 때지만 인쇄소 있거든. 그 인쇄소 종이에다가 내가 이제 큰 글자로 대자보를 써가지고 일본 천황이 항복했다고 이렇게 하고 써서 그래갖고 거리에다 붙였어요. 근데 아직 그 군대들이 시퍼렇게 여기 왔다 갔다 한다는 그런 연관이 나중에 지금 생각하면 상당히 위험한 짓을 했는데 여하튼 그때는 위험한 줄도 몰랐어요. 그 우리도 일제시대에 모든 것이 일본이 이기고 있고 일본이 잘 되고 있다는 얘기만 그건 들을 수가 없어요. 그 외에 그런 얘기를 조금이라도 하면 그건 큰일 나요. 뭐 아주 가서 뭐 엄청난 고문을 당하고 감옥살이하고 그래야 돼요. 그런데 나도 그 불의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일본이 이거 이기는 거 아니야. 일본이 완전히 뭐 지배하는 거 아니야. 아시아 일대를. 이런 거 했는데 이제 나중에 그 남태평양에서부터 뭐 자꾸 이제 밀려오는 뭐 솔로몬군도 뭐니 하고 밀려온 그런 것을 보고 아, 이건 지는구나 생각을 했어요. 그 오키나와까지 왔을 때는 이건 아주 지는구나. 근데 오키나와까지 왔는데도 일본이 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우리 저자. 그 8월 15일 날 일본 천황의 그 맞으면 방송이 있었어요. 항복 방송이 있었는데 나는 이제 아침부터 거기 있어갖고는 그 구닥다리 라디오 앞에 앉아서 처갓집에서 이거 듣고 있었어요. 근데 이 천황이 이제 그 떨린 소리로 항복, 무조건 항복한다는 얘기를 하더라고. 그렇게 그냥 내가 뛰쳐나와서 이제 조선 독립된다, 조선 독립된다고 악쓰고 나갔어. 근데 지금 보면 참 위험한 일이 됐어요. 그때 아직도 군대 경찰 있는 때인데. 그렇게 하고 그 목포 금융기업 앞에 골목까지, 사문거리까지 이렇게 오니까 내가 아는 세무서 다닌 친구가 지나가다가 자동차에서 내려가지고 그때는 뭐 전투 못 쓰고 다닐 때인데 나를 보더니 탁 이렇게 경계를 하더라고. 그러더니 그 일본말로 오랫동안 신세졌습니다. 이제 마침내 그 입영합니다. 그 군대 간다 그 얘기죠. 이 양반 전쟁 끝났어요. 졌어요. 그러니까 뭐요? 미국이 졌어요? 이러더라고요. 그렇게 모두 돼 있는 거예요. 사고방식이. 그때는. 미국이 졌어요. <laughs> 그래서 미국이 아니라 일본이에요. 그러니까 잘 안 믿는 태도더라고요. 그런 것을 볼 때 우리가 그때 굉장히 지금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왜곡된 그 정보 환경 속에서 살았단 말을 알 수 있어요. 나도 그래서 내가 좀 그런 데에서는 그 관심을 갖고 전쟁 그 추이를 보고 아, 이건 일본이 어렵구나 생각은 했지만 그런 사람도 많지 않았어요. 내가 어렸을 때부터 그 시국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특별히 좀 그런 판단하게 된 것 같아요.
그 상업학교를 축소로 쓰고 있던 일본군하고 아직 철수 안 한 일본군하고 민간들하고 부딪히게 된 거예요. 근데 내가 이제 그 말대로 소방차 타고 갔어요. 그래갖고 건너가비도 그때 따라갔다고 그러죠? 갔을 거예요. 그래서 가서 하고는 그 군대들이 이제 18원 때니까 이것도 자기들이 겁이 있으니까 아주 위험했어요. 그래서 내가 가서 군대 대장을 만났어요. 만나가지고 당신네 이제 전쟁은 끝난 거고 우리나라는 해방된 거 아니야. 그럼 이제 문제는 뭐냐? 당신들은 무사히 귀국하는 것이고 우리는 말하자면 여기서 이제 맡아가지고 우리가 이제 나라를 건국하는 것이다. 이제 당신네하고 우리하고 대립할 리가 아무것도 없는데 당신들이 하지 마라. 그러니까 아니 저는 저 사람들이 우리를 위협하니까 우리가 이렇게 지금 말하자면 뭐 한 거다 하고 이제 그 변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양쪽을 조정을 해갖고 해결했어요. 그땐 안 되면 위험한 거예요. 안 되면 위험한 건데 했어요. 나는 그저 좌우합작을 주장한 분들을 지지했어요.
네. 네, 네.
뭐 분명해요.
네.
그래서 왜 모처럼 해방됐는데 이렇게 하느냐. 좌우 서로 같이 해서 좌도 필요하고 우도 필요하지 않냐. 그래갖고 같이 협력해서 같이 참여하면 되지 않냐. 그래서 여운형, 김규식, 안재우 그런 그 좌우 합작을 주장한 분들 입장을 나는 지지했어요.
김규식. 네.
나는 그 신탁통치를 반대했어요. 반대했는데 한참 이제 1, 2년 가면서 자꾸 미소공이가 뭐하고 하면서 보니까 이러다는 영구분단 안 되겠다. 그런데 신탁통치가 그 5년간은 신탁통치 아니요. 근데 빨리 하면 3년에 끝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런 것을 보고, 그래가지고 영구 분단 쪽으로 가는 것보다는 그 한 3년이나 5년 참아가지고 그것도 또 우리 민족끼리 우리끼리 하는 거니까 할 수 없냐 그런 생각도 가졌는데 그때는 워낙 남북이 대립되고 뭐 좌우가 대립되고 그런 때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가능성이 자꾸 없어졌어요. 우리끼리 좀 서로 양보하면서 왜 못하냐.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영구 분단이 되고 서로 우리끼리 또 싸우고 이게 뭐 언제 독립하냐. 그런 그 생각을 아주 많이 가졌어요. 그래서 아까 말같이 좌우합작위원회라는 걸 되지 않았어요.
네.
그때 제일 많은 소리가 그냥 그 소련을 조국이라고 한다. 아까 같이 저번 말같이 그 붉은 깃발을 우리 깃발이라고 한다. 그렇게 말하자면 완전히 소련을 우상숭배한다 그런 얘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나는 설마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하고 얘기할 때 무슨 얘기 하다가 난 그 사람들도 그걸 나올 때 공감할 줄 알고 어떤 놈인지 말이에요. 그 소련을 조국이라고 한다든가 붉은 깃발 우리 깃발 한다고 칼로 배때기를 찔러본다고 또 나답지 않게 그런 과격한 소리를 했어요. 근데 그때 하고 나니까 이제 막 나를 비난하고 욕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공산당들이. 그래서 그때서 아, 이게 진짜라구나 생각해요. 그러니까 내가 또 거기 더 있을 필요가 없다. 그래서 그때는 어림도 완전히 뭐 소련이 완전히 아주 우상이에요. 스탈린이 그냥 우리의 뭐 큰 신이고 그런 태도를 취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때 그 민족적 양심 있는 사람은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또 이쪽은 보면 이 친일파들이 나와서 덜치고 하니까 또 그것도 기가 막히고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젊은 사람들로서 굉장한 좌절감을 느꼈어요.
네.
그래서 그런 좌절감 때문에 방황하다가 6.25 때 이쪽 서 죽고 저쪽 서 죽고 한 사람들이 많아요. 참 그 불쌍한 사람들이 많아요. 분파에 대해서는 친일파인 분도 있고 아닌 분도 물론 있어요. 그 뭐 민족주의자도 있고 한데 그 이제 친일파를 옹호하고 그 일제 경찰, 그런 일제 관료, 그 사람들이 얼마나 일제시대에 그 우리 민족한테 못할 일을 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 전부 등용해가지고 말하자면 군정에다 다 집어넣고, 그리고 권력 다 쥐어주고, 그리고 이제 해외에서 독립운동하다 온 사람들 어디가 발붙일 데도 없고, 살 집도 없고, 그 판자촌에서 얼고, 추위에 얼고 굶주림하고 살고, 떨고 이렇게 사는 이런 상황을 한 걸 볼 때 굉장히 우리가 볼 때 좀 가슴이 아프고 또 분노도 느끼고 그랬죠. 이승만 대통령이 그때 국민한테 참 인기가 없었는데 그 주요 이유는 그렇게 친일파 옹호한 데 있었던 거예요. 일제시대에 군대를 가게 돼서 대기하고 있는 동안에 놀고 있을 수 없고 또 먹고 살아야 하니까 전남기선이라는 데를 취직을 했거든요. 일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데 연안을 화물 실어나르는 배들이 한 5, 6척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 있었는데 그러다가 해방이 됐단 말이에요. 그 해방이 되고 나니까 일본 사람들 다 가고 나니까 거기에 이제 종업원위원회라는 게 생겼어요. 그게 말하자면 노동조합 비슷한 거죠. 근데 종업원위원회에서 새파란 나를 위원장으로 선출했어요. 그게 좀 똘똘하니까 이제 그렇게 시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서울에서 이름이 뭐다? 오래됐는데. 그 유력한 사람이 그 회사를 먹어버렸어요. 미군정한테 얘기하고 관리를 맡았어. 근데 내가 서울 올라와서 달라들어 싸워가지고 뺏어냈어요. 그렇게 이제 종업원들한테 아주 인기가 굉장히 올라가죠. 그래서 그래 했는데, 그래서 이제 사업을 하다가, 이 49년쯤 될 거예요. 내가. 근데 종업원들 하니까 이 노동자들 중에는 또 심한 소리 한 사람도 있고, 속 썩힌 사람도 있고 와서 내가 무슨 뭐 이 회사 먹으려는 것도 아닌데 내가 여기서 붙어 있을 필요가 없다 생각해서 그럼 여러분들이 맡아서 잘 하라고 난 안 하겠다고. 그리고 나와서 내가 자립을 했어요. 그 조그만 배 하나 가지고 이제 시작하다가 그 6.25 전까지 배가 세 척이 돼서 그래서 이제 사업을 그대로 한 거죠. 처음에는 목포상선 주식회사라고 하다가 나중에는 6.25 후에는 흥국해운 주식회사라고 해서 거기서 흥국해운 주식회사는 나중에 본사를 부산으로 옮기고 그래가지고 목포, 군산, 인천, 동해안, 묵호, 포항 이런 데 모두 지점을 두고 그랬어요. 그 상당히 크게 했어요. 그리고 이제 조선소, 또 일제시대 목포 제일 큰 조선소, 그것을 종업원들이 자기들이 하다가 도저히 우리가 못 하겠다고 당신이 좀 맡아달라 해서 그걸 내가 맡았고, 그리고 이제 6.25 직후는 내가 이제 목포일보는 이 일제시대에 남북한 합쳐서 제일 큰 신문이었어요. 지방지로서는. 그 신문사 내가 사장을 했죠. 그러다가 한 2년 하다가 남겨줬어요. 부산 가서 사업하기 때문에. 세 가지인데, 하나는 경제계 전체의 흐름을 판단해서 거기에 적응해 나가는 것이고, 하나는 모험을 하되 적당히 하는 것. 그래서 너무 무리한 모험은 하지 하지만 또 적당한 모험은 해야 한다. 그런 생각. 그리고 셋째는 종업원들하고 관계가 좋아야 한다. 그래서 아주 종업원들하고 관계가 좋았어요. 그 6.25 때 우리 집 뺏기고, 말하자면 그 집사람이 방공에서 애 낳고 그랬는데 어머니하고 그 사람들 데려다가 준 것이 이 말하자면 우리 배 선장집이었어요. 근데 지금 말하면 보통으로 생각하지만 그때는 노동자가 이제 사업주한테는 적으로 생각할 때거든요. 만약 사업주를 비호하면 더구나 나는 가서 바로 반동을 잡혀갔으니까 반동 분자를 여기 가지고 갔으면 그 사람도 반동이고 위험하거든요. 근데 해줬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얘기하지만 종업원들이 내가 잡혀가니까요, 전부 진정서를 써가지고 그래가지고 갖다 냈어요. 이 양반은 우리한테 그렇게 잘하는 사람이니까 이렇게 보통 기업주같이 착취한 그런 나쁜 악덕 기업주가 아니라고 그래서 갖다 냈어요. 그래서 그 6.25 때 그런 게 한 것을 내가 참 자랑으로 생각해요. 속으로. 참 기쁨으로 생각하고. 그렇게 했어요.